파판은 혼자서 할 수 없는 게임인 것 같아. 아, 나 근데 배고파. <laughs> 뭐라도 먹어야 되나? 스팸 구워 먹을까? 스팸이 있는데. 뭐 먹지 오늘? 아니, 밥 먹지 말고 라면 끓여 먹을까? 아니, 근데 라면도 귀찮은데. 어, 어떡하지? 그냥 스팸 구워 먹을까? 계란도 없어. 계란 있으면 계란 구워 먹는데. 게임을 조금만 플레이하고 계시면 제가 금방 이렇게 하고 와서 입을 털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릎이 아파. 아, 무릎이 왜 이렇게 아프지? 아니, 왜 안 빠져? 만두 굽는데 기름 겁나 튀어. 스팸 캔을 양손으로 살짝 비틀면 틈 벌어지. 그렇게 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나 그 뭔지 알지? 이렇게 이렇게 비틀고 이렇게도 비틀고, 아, 진짜 엄청 많이 하고 탁탁탁탁 치는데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열이 받는 거야. 그래서 칼로 옆에 이렇게 살짝 살짝 해가지고 뺐는데 진짜 찔끔 나오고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열받아 그냥 손을 잡아 뺐어.
어머.
<laughs> 힘들어. <laughs> 지쳐버렸어. 전쟁남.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갈까? 얘가 더 싸다. 일로 가야겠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한평생이 지난 후.
제가 왔습니다. 자, 이제 밥을 좀 먹고 게임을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아, 배고파. 아니, 열 시 오십 분에 첫 끼 먹는 인간이 어딨냐고. 여기 있어.
그게 나야.
<coughs> 하니까.
안녕하세요.
아씨, 깜짝아. 쟤 뭐야. 얘가 어디 있는, 이 새끼. 사람을 되게 힘들게 하는 기질이 있네, 쟤도. 어, 미친! 안 돼. 나 젓가락 들고 있는데. 그냥 튈까? 튀자, 튀자, 그냥. 어, 어디로 가? 아니네. 어디로 가가 아니라 얘네 죽여야 되네. 큰일 났다, 야. 됐어. 끝. 어디 있어? 음, 나쁜 놈.
또 도망가? 아, 또. 아, 나 이거 싫은데. <laughs> 나 이거 싫은데. 얘들아, 죽지 말고 살아야 돼. 왜냐고? 내가 못하니까 니네가 해야 되거든. 됐어, 됐어, 됐어. 끝났어. 요호. 후. 내가 여기 있으니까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잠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오늘은 딱 이 퀘스트까지만 딱 받고 방종할게요. 이래놓고 새벽에 방송 키는 거 아니야? 아무도 없는데. 딱 여기까지 하고 저는 방종을 해보겠습니다.